최대한 야하게 야최대 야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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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야하게 야하게 야하하하야 약이면 야장아 약이면 이걸 벗어야 되는데. 시작 보고 시작하자 여러분. 친구들 있어. 내가 이제 소갔다 우리 팬들한테 벌써 가야 돼요. 아, 오, 사, 사. 벌써 가야 되네. 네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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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걔. 우선 한한 마디씩 하고 갈게. 아, 아. 이제는. 아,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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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네, 오늘 추운 날씨에 와줘서 고맙고 내일 감기 걸려서 오면 코나요. 오다 오오오아 진짜. 같은 아, 팀이면 진짜 오글거려.